안녕하세요. W2반 2조 Kim yeong eun, Kim yu jin, Im Mi hyun입니다. 저희는 현대사회의 다양한 현상들로 인해 사람들 간의 관계가 단절되었고 소통의 부재가 발생되는 것이 문제라고 인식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과 가장 맞닿아 있고 친숙한 음악을 통해 소통을 이끌어내는 공간을 계획하고자 했습니다. 또한 이 공간과 함께하는 브랜드가 있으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 현재 많은 사회적 현실에 도움을 주는 마샬과 협업하는 공간으로 탄생시켰습니다. 저희가 선정한 사이트는 청년들의 끼를 지원하는 뜻의 서리풀 악기거리와 음악문화지구인 서초구로 선정했습니다. 그중 대로변에 위치하고 있는 두 개의 건물을 선택하여 과감한 renovation을 진행하였습니다. 소리는 잔향을 생성하는데 저희는 소리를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매개체로 보았습니다. 소리가 공간 안에 계속 머문다는 것은 소통이 계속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으로 보았습니다. 따라서 음악을 통해 소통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공간의 컨셉으로 잔향이란 단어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음악 문화 공간으로서 음악 플라자, 음악인들을 위한 지원 공간, 휴식과 다양한 소통이 가능한 공간을 마련하여 음악과 나, 사람과 사람, 음악과 사람의 소통을 이끌어내고자 했습니다.
공간 디자인의 모티브는 세계적인 밴드인 퀸을 선정했습니다. 따뜻한 공간이자 언제든 음악으로 함께하는 공간을 원했습니다. 음악이 꺼져도 남아있는 잔향처럼 옆에 머물러 노래를 들려주겠다는 의미로 퀸을 모티브로 삼았던 것은 우리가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것일 뿐, 안 좋은 의미의 부적응자가 아니라 다른 길을 걷고 있는 것뿐이라는 위로의 말을 건네고 싶었습니다. 키워드는 세 가지를 도출했습니다. 먼저 발산하다는 소리의 발산과 수축을 스피커 모듈로 표현하여 낮아지는 천장과 파사드 디자인에 활용했습니다. 울리다는 2층부터 3층까지 스킵 플로어로 구성된 음악 라이브러리와 단차에로 표현합니다. 스킵 플로어를 통해 중앙 공간을 비워 각 층 간의 소통이 이루어지도록 하였습니다. 머물다는 잔향의 울림을 형상화한 곡선을 도출하여 둘러싸인 형태의 공간 및 가구 배치에 활용합니다. 전체적인 공간은 이렇게 나뉘며 음악인 동선과 일반인 동선을 구분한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음악 플라자와 음악인 지원 공간을 각각의 건물로 나누고 중앙 공간은 휴식 및 소통 공간으로 활용하여 모든 이들이 함께 소통을 할 수 있도록 구성했습니다.
중앙 공간인 공연장과 테라스의 사진입니다. 언제든 자유롭게 버스킹할 수 있는 공연장은 음악인들과 관객들이 공연장을 통해 소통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두 건물을 이어주는 테라스는 음악인들과 방문객들 모두가 함께 사용하는 공간으로 자유롭게 휴식이 가능합니다. 왼쪽 건물의 1층 마샬 쇼룸의 사진입니다. 마샬 쇼룸은 소리의 울림을 시각화하여 곡선형의 매대와 공간을 구축했습니다. 청음실이 있어 프라이빗한 공간에서 마샬의 제품으로 더 선명하게 음악 감상이 가능합니다. 왼쪽 건물의 2층 라이브러리는 스킵 플로어와 공간의 중심을 감싸는 곡선 형태의 책장을 통해 소리의 잔향을 표현하고자 했습니다. 개별적 청음 공간과 전시 매대, 원하는 vinyl을 가지고 음반을 감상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여 음악으로 나 자신뿐만이 아닌 사람들과 소통하고 휴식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오른쪽 건물의 1층 로비에서는 연습실 예약과 입퇴실을 도우며 음악 관련 물품 대여가 가능합니다. 연습실에는 다양한 악기가 구비되어 연습 및 작곡이 가능합니다. 2층에는 녹음 스튜디오와 합주실이 있으며 활발한 음악 활동을 지원합니다. 오른쪽 건물 3층은 무인 카페와 회의실이 위치합니다. 휴식을 취하는 무인 카페는 단을 내려 공간을 구분하고 곡선형의 가구와 벽체가 소리의 잔향을 표현합니다. 반면 업무 이야기를 하는 회의실은 단을 올려 공간을 구성했습니다. 외부 파사드 디자인과 연결되는 테이블 구성이 포인트입니다. 지금까지 잔향을 통해 소통을 이끌어내는 음악문화 공간 Remains of Link였습니다. 감사합니다.